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 티케이입니다. 오늘은 그 bump and run을 하려고 그러는데 한국말로 뭐라고 그래야 되나? 낮게 굴린다 라고 그래야 되나? 아니면 그 어느 장소에 맞춰서 굴린다고 그래야 되나? 하여간 미국 말로는, 영어로는 bump, bump and run이라고 그래요. 왜 어떨 때 이런 상황에서 공을 치냐 하면 주로 어중간할 때, chipping을 하기도 어중간하고 로빙 하기도 어중간하고, 그리고 그라운드 사정도 안 좋고, 지금, 지금 상황에서 지금 그라운드 좋지만 만약에 좀 hard pan이라든지 거의 잔디가 없는 상태라든지 <coughs> 그리고 샌드가 많다든지 그런 상황에서는 그 왜냐하면 공이 클럽이 공 밑으로 들어가지고 없을 때, 클럽이 공 밑으로 들어갈 수 없을 때, 그때는 주로 bump and run을 해요. 왜냐하면 그게 쉬우니까. 골프를 치다 보면 굴리는 게 제일 쉽고, 여기서는 솔직히 퍼팅을 할 수 있어. 근데 거리감을 잘 맞추기 힘들어서 그렇지, 굴리는 게 제일 쉽고 그 다음에 chipping이고, 굴리는 게 굴리는 게 쉽고 그 다음에 chipping이고 그 다음에 로빙, 그런 식으로 그 난이도가 나눠져 있다고 보면 되죠. 그죠? 그 만약에 여기서 어떨 때 우리도 그런 상황이 많잖아요. 많은 만약에 그라운드 사정이 좀 나쁘다든지 그러면 어떨 때는 블레이드를 맞고 굴러가고, 어떨 때는 또 뒷땅을 쳐가지고 굴러가지도 않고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, 이런 상황에서는 아예 클럽을 한 피칭이나 피칭 아니면 구 번을 잡고 어느 특정한 부분을 맞춰서 굴려서 간다는 거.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한 저 정도, 한 삼 반에서 약간 못 미치는 장소에다가 공을 저기 저 정도 맞춰놨죠. 그죠? 제가 저기를 한번 쳐볼게요. 그리고 공 위치도 약간 오른쪽으로 가고 <laughs> 굴려야 되니까. 그리고 팔로우 스루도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약간 민다는 식으로, 민다는 식으로, 그리고 하체도 약간 왼쪽에서 약간 민다는 식으로 한번 쳐볼게요. 자, 저 노란색, 노란 공 왼쪽에 저런 식으로 한 번 더. 저게 bump and run인데 지금 런이 너무 많이 돼서 뒷바람이 불어서. 자, 보이시죠? 거의 저렇게 하는 방법이, 예, 이렇게 랍을 해가지고 blade를 만든다든지 뒷땅을 맞을 확률이 적어요. 왜냐하면 이 클럽이 피칭이나 나인이면 맞는 면적이 굉장히 세워져 있다고 봐야 돼. 우리 샌드웨지 이렇게 돼 있잖아, 그죠? 근데 잘못하면 bounce 맞아서 튀어, 이렇게. 또 잘못 맞으면 또 뒷땅을 찍을 수 있고. 그리고 구 번을, 구 번이나 피칭을 치면 이 bounce 되는 부분이 많이 불편하게 그 그라운드를 안 쳐요. 그래서 쉽게 공을 정타를 할 수 있죠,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할 수 있으면 이렇게 bump and run 한번 해보세요. Bump and run이 의외로 생각보다 쉬워요. 저 정도면 쉽게 파악할 수 있죠. 하여간 여러분들도 bump and run을 practice를 한번 해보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연습을 해보면 뭐든지 잘 돼. 할 수 있어. 그죠? 자, 또 좋은 의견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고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. 뭐가 잘못됐는지, 뭐가 더 add를 해야 이렇게 bump and, bump and run을 잘할 수 있는지 의견을 주시면 저도 따라 한번 해보고 또 다른 분들 보는 사람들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, 그죠? 예. 좋은 하루 보내시고 감사합니다.